안녕하세요. 천사백삼 축구 채널의 유월 십팔 일 새벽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젯밤 유로 이천이십사와 월드컵 예선에서 일부 축구팀이 경기를 펼쳤으며 많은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누가 승리를 거두었는지, 유명한 축구 클럽 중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조 삼 라운드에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환영한 포르투갈은 굉장히 결연하게 경기를 시작했고, 버네이도 쉬바의 골로 사십사 분에 선제골을 득점해 일에서 영으로 일 차전을 마쳤습니다. 그 후에도 이어지는 시간은 주로 홈팀에게 유리했습니다. 브루노 퍼넨즈는 칠십칠 분과 구십 플러스 삼 분에 이 번이나 골을 넣어 삼에서 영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로베르토 마틴즈의 팀은 삼 경기를 치렀고 구 점으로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슬로바키아는 아이슬란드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F조에서 벨기에와 오스트리아가 만났습니다. 양팀 모두 구십 분을 펼치며 팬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경기를 선보였습니다. 비록 원정으로 경기를 치르더라도 오스트리아는 이십일 분에 득점했습니다. 하지만 도메니코 테데스코의 팀은 골을 넣어 득점하였으며 로멜루 루카쿠는 후반에 축구장에서 활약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두 팀은 일에서 일로 비겼습니다. 이것은 점수가 칠 점인 오스트리아가 일 위를 차지했으며 벨기에는 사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으며 스웨덴은 삼 위입니다. 에스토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은 어제 밤 일에서 일로 비기게 되어 그들 사이에서 마지막 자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A조에서 스코틀랜드는 이에서 일로 이겼으며 현재 그들은 구 점으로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얼 마드리드의 에덴 해저드는 여전히 그의 새로운 고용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와 관련된 팬들은 걱정하고 있으며 일부 업데이트에 따르면 삼십이 세의 에덴 해저드는 은퇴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우 복잡한 부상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으로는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현재 Mbappé와 Neymar의 미래에 대한 확실한 보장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소문에 따르면 삼십일 세의 슈퍼스타 Neymar는 이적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 말해졌습니다. 그러나 최신 업데이트에 따르면 다른 팀들과의 협상 과정에서 어떠한 진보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이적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이 천사백삼 축구 채널의 오늘 새벽 뉴스로 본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